안 흘러가네. 안 흘러가, 안 흘러가.
아, 큰 게 하나 나와야 되는데 진짜. 기록 깨러 온 건데. 아.
아, 짜증나. 낚시 끊기 일보, 일보 직전이다 지금.
야, 상욱이 진짜 성격 좋아.
아니 지금 또 물도 안 가고 잘못됐어.
야, 근데 주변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저기를 건너뛰고 계속 잡히지?
하...
저 삼재 어쩌면 좋노? 어.
찍어서 뭐해? 어?
찍어서 뭐해? 잡지도 못하는데.
그거 찍어서 뭐해? 너무 열심히 찍지 마요. 나 이거 하면서 한 천만 원 썼어. 각종 튜닝, 낚싯대, 말했잖아. 돌돔 채비만 한 사십만 원어치 샀다고.
야, 퐁당퐁당이 아니야. 잡고 퐁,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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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.
실력이야, 실력.
그러니까요. 저는 안 되나 봐요. 서울 올라가는 길에 당켓이나 해야겠다. 아니 뭘 어떻게 하면 잡, 잡는 겁니까? 새우가 다른 겁니까?
그나저나 주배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제일 좋은 이 번으로 보내줬는데.
알지, 저 심정은. 도와줄 수가 없어. 극복해야 돼, 극복. 진짜 극복해야 돼.
아, 난 아직도 팔자의 꿈을 갖고, 아직도 갖고 있어. 안 되나요? 팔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진심으로 막 욕하고 싶어. 에이. 아, 짜증나.
안 와. 안 와.
뭘 잘 못해서 입질을 못 받으면 아 이게 안 돼서 입질을 못 받았던데 그게 아니거든. 지금 보고 있으면 채비도 아침부터 채비도 다 맞았고 옆 사람하고 똑같았고.
운이, 운이 없네요, 운이.
근데 왜 안 잡히지? 나 이제는 이제 경쟁 이런 걸 떠나서 형, 형 좀 같이 잡았으면 좋겠어.
뭐야? 아, 걸렸구나. 누구야?
출 쏘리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.
그게 저 끝하고 엉킬 수가 있어.
어떻게 저기랑 엉키지?
네가 가, 가야 된다 지금. 제일 끝에 엉켰다 지금. 네가 발 밑에 놨는데 어떻게 수근이하고 엉키지?
어?
맞다 이거.
에.
아, 방금 입질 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니 금방 채비 여기다 놨잖아.
네.
근데 수건이라고 걸릴 수가 있어.
아, 짜증나.
자, 도시어부 추자도 절벽의 리벤지. 자, 네 시간 동안 고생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했습니다.
내 걸 물어도 되는데 끝까지 발밑에 있었는데. 에이.
오늘 같은 날은 상욱이가 제일 힘들어.
그치, 제일 힘들지.
어, 내가 제일 힘, 나 힘들어.
정신적으로, <laughs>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.
저 육체적으로, 육체적으로. 네.
이 프레시가 엄청 오거든.
아 근데 이상하게 안, 안 잡힌 날 있으면 갑자기 또 다음날 혼자만 잘 되고 이런 게 이렇게 있지 않아요?
동현이가 위로해 주려고 하네. <laughs>
아, 왜냐면 정말 이상할 정도로 아까 오후에는 양쪽에서 이렇게 막 잡고 이러니까 이상하게 왜 가운데만.
이상할 정도로. 그러니까는.
진짜 고민을 많이 해봤고 오면서 여기 오면서 한 두 시간 동안 생각을 해봤어요. 왜, 왜, 왜 그럴까? 근데 아직도 모르겠어요.
이런 걸 봐서는 이제 샤머니즘으로 접근을 해야죠.
이거 삼재라고 외에는
예.
이제
표현할 길이 없어.
어. 갖고 있는 귀중품 하나만 꺼내서 줘, 일단은.
그래.
아,
<laughs>
자, 용하신 분 불러가지고, 어?
그럼. 떡을 한, 한 말만 해와, 도시어부 올 때.
그래.
다 나눠 먹고 하게.
작두 한번 타. 저기 삼천만 준비해. 아시는 분이 있어.
저희 엄마 삼천인 거 어떻게 하셨어요?
<laughs>
<laughs>
어, 그때 육천이었는데 어, 반값 할인이에요.
아니, 지인
지인, 지인, 지인.
지나리.
discount, 지인 discount.
예. 저기 육천짜리 막 뛰시고 삼천은 그냥
야, 오백짜리도 있어.
오백짜리. 오백짜리.
얘기만 해.
아,
자, 저기 뭐야. 주변 멘탈 사정은 빨리 쉬게 하는 게 좋으니까 거래나 하죠, 빨리. <laughs> 가시죠! 빨리 가시죠.
가자.
Let's go!
와, 바람 장난 아니네 형님.
오우, 살벌하다 이거.
바람 많이 불 거야 오전에.
야, 바람 이렇게 이렇게 부는데 갯바위 할 수 있어요?
왔어요. 와, 이거는 사진 찍어야 돼. 와, 경치가 와 대박이다.
와, 바위 멋있다.
지금 해야 됩니다, 낚시.
자, 카메라.
이 시간에 낚시 무조건 해야 돼, 지금.
도시어부 추자도 갯바위 감성돔 낚시 시작하겠습니다.
화이팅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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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꽁치.
어? 히트!
야. 아, 좀 그러지 마.
뭐야? 아. 주상욱! 주상욱!
어, 배지 방어!
배지도 없어.
그거 먹자, 지금.
에?
지금 먹자고.
저 학꽁치 튀겨 먹으면 맛있어.
그냥 먹을까?
자, 주배우님 길이 재보겠습니다.
아, 하지 마, 이런 거. 아, 재지 마세요.
룰입니다. 길이 재볼게요.
학꽁치한테 먹인 밑밥만 한 통인데 지금. 야.
학꽁치 이십칠. 와. 자, 주상욱 학꽁치 이십칠. 학꽁치 이십칠.
아, 정말 쑥스럽다, 쑥스러워.
형, 신호 옵니다. 방귀가 잦으면 똥 나옵니다.
또. 아. 뭐야?
와, 이 꽁치들이 무슨.
야, 어마어마하게 많은데, 애들.
자, 첫 고기가 나왔습니다. 조들물이 되자마자.
럭키입니다, 럭키.
정확하게 이거 봐봐.
진짜 턱을 깼어.
정확하게.
상욱아, 저기 참 좋다, 지금.
저쪽이요?
어, 참.
아.
니 한 마리 걸겠다, 야.
바닥? 어, 아니다.
어, 왔다. 어, 왔다. 감수, 감수도, 감수도, 감수도.
어, 주상욱 감수도. 어, 왔다, 진짜.
히트, 히트! 히트, 히트! 우와. 제발!
어, 어, 어.
크다, 크다, 제발!
아, 폼 난다. 폼 난다.
형!
어, 주상욱. 어, 상욱이 멋있다.
아, 이거 응원 가야겠다, 지금.
주세요.
더 세우고 감고 더 세우고 감고 하면 된다. 낚싯대 일자로 쫙 안 펴지게만 하면 돼.
우와.
아, 이거는 응원 가야지. 이거는 모두가 응원해야 되는 상황.
자, 천천히 천천히 하면 된다. 세 번 감고.
제발! 한건 하자!
와.
오, 좋다.
우와.
어, 어, 어.
이거 오자 넘겠다.
우와.
오자 넘겠다고요?
어.
육자다, 육자. 제발, 제발.
자,
제발 갯벌 기록 깨주세요.
야, 도시어부 잘하면 니가 기록 깨겠다, 야.
야, 기록 깨면
자, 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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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쭉 뽑아주고. 야, 야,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
제발, 제발, 진짜 상욱이 형, 제발.
그러고 나면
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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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좋다.
참돔이야.
참돔이다, 참돔.
아.
올려야 돼, 올려야 돼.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
어.
올려야 돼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참돔. 진짜 와.
아, 도시어부 기록인 줄 알았다.
아, 짜증.
천천히, 천천히.
우와.
수면에 띄워라. 놓고, 놓고.
우와.
좋았어.
아.
참돔 칠자다.
할 말이 없네요. 아.
자, 주상욱 개인 기록이에요.
왜 하루, 왜 하루 늦게 나오는 거야?
상욱아, 상욱아, 이렇게 딱 잡아라.
에, 와.
칠자다, 칠자.
와. 진짜, 어이, 아.
자, 길이 재볼게. 엄청 크다.
야.
형!
아, 감생인 줄 알았어. 아, 팔이 너무 아파.
형! 대박! 우와! 이렇게 커!
와.
와! 대박!
와. 아니, 어제 나왔어야지.
어제 나왔어야 되긴 한데, 진짜 큰데?
이거 잠깐만, 이거.
저거는 축하를 좀 해줘야지.
야, 갯바위에서 잡은 건 대단하다.
진짜 하늘도 무심하다. 하늘도 무심해. 야, 그 감생이야지.
아, 감사합니다. 참돔.
숭어협회에서 나왔습니다.
아, 숭어협회.
아, 참돔협회신가 본데요. 아, 대단하시네요.
좀 뒷북친 경향은 있지만 축하해.
아, 감사합니다. 근데,
개, 개인 기록이잖아. 개인 기록이잖아요, 지금.
우와!
찌낚시,
우와, 비늘 봐, 비늘!
우와.
찌낚시에서 개인 기록을 깬 거야.
우와.
와, 주상욱!
우와!
주상욱.
주상욱! 주상욱!
야, 야, 이게 감성돔이었으면 진짜.
와! 형 진짜 크다.
이게 감성운동이었으면 지금 낚시 잡지사 다 불러야 돼.
와. 기 풀렸어 이제.
아, 힘들어.
기 풀렸어.
와, 들어. 추자도 갑자기 참돔. 아쉽지만 아무튼 개인 기록입니다.
아하.
감사합니다. 와, 일단 한번 재볼게요. 와,
사이즈 사이즈. 아, 진짜 입 봐봐. 와!
딱 칠십이네. 딱 칠십이네.
칠십 조금 안 돼, 육십구.
저게 감성이로 보고 나는 무조건 기록했다고 생각한 거야.
와, 진짜 팔이.
제가 요 앞에서 참돔이 물 거라고 생각 안 했으니까.
와, 형 대박. 방귀가 자시면 똥 나온다 했죠?
네 갯바위에서 낚기 쉽지 않아. 칠자, 칠자 참돔인데 거의.
와,
자, 주상욱 참돔. 와! 대박이다 형.
방생할게요. 빨리 가서 친구 불러와. 감성돔 불러오라고. 자, 방생하겠습니다.
야, 운 좋다, 운 좋아.
우와, 잘 가라.
와, 바로 바로 들어가네.
와,
형, 기 풀렸어 이제.
아,
자, 됐습니다.
와, 대박이에요. 야, 뭔가 희망이 보인다. 야, 대박이야, 대박. 내가 이걸 안 터트리고 올리다니. 와, 희망이 보이, 희망이 보입니다. 희망이 보여요. 자, 이제 이게 한 마리 잡으면 갑자기 막 말이 많아진다니까? 참 신기하지?
갯바위 낚시 할만하죠 이제.
갯바위 낚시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낚시는 갯바위지, 갯바위. 어? 역시 낚시는 갯바위야.
낚시는 갯바위.
난 앞으로 못 잡아도, 오늘 못 잡아도 대만족이죠, 진짜.
와, 갑자기 확 가져갔겠다. 손맛 장난 아니었겠다.